복시, 복시가 시신경 손상으로 인해서 많이 오고, 시신경 손상이 되는 원인은 시신경이 눌리거나 압박받거나, 우리 대표적인 시신경 손상, 우리 안압상승으로 인한 녹내장이 시신경 손상입니다. 그런데 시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눌리는 경우 뇌종양, 뇌수종, 뇌압상승, 이 뇌에 이물질이 있거나 뇌가 이, 이 우리가 이 신경이 망막에 있습니다. 망막에는 세, 세 가지가 가장 많은데, 우리가 바깥의 진동 에너지를 각막에서 받아들이게 되면 안에 망막까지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진동, 진동이 때리는 겁니다. 탁 때리게 되면 망막까지 오게 되는데, 망막에는 수많은 동맥, 정맥, 모세혈관, 수많은 혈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광수용체라는 세포가 망막 중심부에 원뿔 모양의 세포가 육백만 개, 망막 주변부에 막대 모양의 세포가 일조 개가 있습니다. 광수용체. 광수용체가 하는 역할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줘서 전기를 만드는 역할. 우리는 전기장입니다. 전기장. 우리 몸이지만 이 움직이는 것은 전기적인 신호로 움직이는 겁니다. 전기적인 신호. 그래서 빛을 전기로 만들기 위해서 광수용체라는 데서 그 역할을 하게 되고, 그 역할을 하게 된 촉매제를 유전자에서 단백질을 분비하면서 단백질이 그 역할을 계속하게 됩니다. 근데 단백질이 찌꺼기가 밖으로 배출되지 않고 황반부로 가는 시, 신경, 시신경으로 가는 혈관에 찌꺼기들이 쌓이면서 시신경, 황반부로의 시신경이 위축되는 병이 황반변성입니다. 단백질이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것이 찌꺼기가 나가지를 않으면서 혈관 내에 쌓이면 황반부의 시신경 위축이 가져오는 것이 황반변성입니다. 건성 황반변성, 그래서 찌꺼기를 없애는 치료를 중심으로 하게 되고, 습성 황반변성은 어, 신생혈관이 생겨나는 겁니다. 산소, 영양분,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 혈관이 터지면서 출혈과 함께 황반 부종을 유발하게 되고, 또 신생혈관 찌꺼기들이 안방순환하는 섬유주를 막으면서 신생혈관성 녹내장, 안압상승이 되고 시신경 손상이 되고 시력장애의 원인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신경 손상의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 그 가운데 또 하나는 당뇨 망막병증으로 인해서, 당뇨로 인해서 껄쩍한 피가 시신경으로 가는 혈관에 쌓이게 되면 시신경 쪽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면서 시력장애, 시야장애와 함께 복시가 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